자유형에서 또 많이 틀리시는 동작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, 물을 잡고 당기시든 아니면 잡기를 안 배우셔서 그냥 이렇게 당기시든 간에 마지막 순간에 반드시 손바닥으로 물을 밀어내셔야 이게 힘차게 앞으로 나갈 수가 있는데, 이게 어떻게 보면은 강사님들이 제대로 지도를 못 하시는 부분도 분명히 있어요. 제가 이거를 잘 알려주는 강사를 별로 본 적은 없어요. 그것도 물론 문제지만 나 스스로가 힘든 건 누구나 피하고 싶잖아요. 그렇잖아요. 힘든 거 싫잖아. 힘든 거 좋은 사람 어딨어요. 이게 이렇게 손바닥으로 밀다가 마지막에 어떻게 되냐면 되게 새끼손가락, 아니면 어린들 중에는 되게 많이 이렇게 손등으로 나오는 애들도 되게 많아요. 이게 왜? 1번 강사들이 안 알려줘서, 2번 나 스스로가 힘든 건 싫으니까. 이게 힘들어야 그만큼 나가는 거야. 근데 이걸 물을 나오고 보니까 새끼손가락 못해요. 잘할 수가 없어. 나가긴 나가겠죠. 잘 안 나가요. 이런 분들 나중에 접영하면요 굉장히 곤혹스럽죠. 접영은 양손으로 같이 당겨주는 힘이 중요한데 더 힘들잖아. 그러니까 자유형을 이렇게 하시던 분이 접영할 때 손바닥, 저는 불가능하다고 확신합니다. 이거 손바닥으로 미는 게 어마무시한 무게거든요. 그러니까 많이 봐요. 남자분들 중에도 힘 좋은 남자분들도 많이 이렇게 하세요. 힘 수영 하시는 분들. 손바닥 출수가 그만큼 중요해요. 조금 더 부연 설명을 드리면 손바닥으로 나올 때도 엄지손가락이 허벅지에 딱 붙으셔서 나오셔야 해요. 접영이든 자유형이든. 하지만 여성분들에 한해서 접영은 양팔, 이게 제가 생각해도 굉장한 근력을 요하기 때문에 약간 벌어지는 거는 어쩔 수 없다 생각을 해요. 저도. 뭐 여기 주먹 하나 두 개 정도 들어갈 정도. 근데 이게 막 이만큼 벌어지신다거나 새끼손가락 절대 잘하실 수가 없다는 거예요. 왜? 추진력을 못 만들잖아요. 자유형이든 접영이든. 이제부터는 내가 잘못하는 거 계속 해볼 테니까 찍어줘. 아까 거기까지 설명 자르면 되니까 그냥 계속 연속해서.
호 한번 불어봐. 훅 하고 불어. 됐어, 됐어. 이어서 제가 지금 이걸 해보니까 자유형은요, 자유형 배영은 롤링으로 가기 때문에.
잠깐만.
됐어? 아, 흔들거리지?
아니, 이게 너무 뿌예.